네, 찬송가 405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05장 우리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407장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찬송가 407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4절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새벽에 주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이런 부어주시도록, 또 주님의 그 새로운 생명, 그 생명의 능력을 또 우리에게 이런 더하여 주시도록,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우리가 푹 잠겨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요. 또 새로운 생명의 그 능력이 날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요. 또 이 새벽에도 말씀의 은혜, 성 충만의 은혜 더해 주시도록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새벽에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십시오. 주님의 그 새로운 생명, 그 생명의 능력이 또 이 시간 우리에게 더해 주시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한 그대로 우리가 늘 주님만 또 바라보며 주님만 앙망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새벽에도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새로운 그 생명의 능력을 또 이 새벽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날마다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푹 잠겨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주님 우리가 허락해 주시는 그 새로운 생명, 그 생명의 능력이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를 긍휼하게 주셔서 다시 한번 말씀의 은혜로 또 성령 충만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파송하셨던 그 70명의 제자들이 돌아와서요, 그러니까 일종의 사역 보고를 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17절을 보시면 70명의 제자들이 기뻐하면서 이제 돌아와요. 그리고는 예수님께 보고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이제 항복하더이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죠. 뭐 예수의 이름, 예수의 능력 앞에 그럼 사탄은요, 어둠의 세력들은 이런 꼼짝할 수가 없어요. 그럼 사탄이 또 어둠의 세력들이 아무리 교활하고 또 포악하다 할지라도, 또 아무리 많은 술수와 또 이런 궤계를 또 사용한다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 예수의 능력 앞에서는요, 어둠의 세력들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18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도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제 19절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뱀과 전갈과 원수는요, 모두 이제 사탄을 비롯한 어둠의 세력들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의 제자들에게는요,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사탄을 제어할 권세와 이런 능력이 이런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사탄을 항복시킬 수 있는 그런 권세, 그런 능력이 주어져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제자들에게 주어져 있는 이러한 권세, 이러한 능력이 아무 때나 이런 발휘되고 아무 때나 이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권세와 능력이 주로 언제 나타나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사역을 할 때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주로 이 사탄을 제어하고 항복시키는 이러한 능력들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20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반전의 말씀을 하시는데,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이제 기뻐하지 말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그것 때문에 기뻐하면서 돌아왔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무엇 때문에 기뻐하래요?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그럼 제자들의 이름이 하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결과 이렇게 나타나는 눈에 보이는 어떤 이 현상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현상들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 자체가 훨씬 더 귀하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죠. 이런 그것이 사탄을 내어쫓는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더 본질적이고 그러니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런 뜻이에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뭐 이런저런 예물을 이제 주고받잖아요. 근데 여러분 결혼을 하면서 뭐 그런 예물을 주고받는 것도 이제 물론 이런 기쁜 일이죠. 그런데 그보다 더 기쁘고 감사한 일은 뭐냐면, 그러니까 사랑하는 배우자, 그러니까 인생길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를 만나서 그러니까 결혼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게 더 기쁘고 이런 감사한 일이잖아요. 이런 결혼 예물 뭐 아무리 뭐 비싸고 이런 좋은 거 주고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사랑하는 평생에 이런 동반자를 만난 것보다 그게 더 기쁜 일이겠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사탄을 내어쫓고 항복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주어진 것도요, 뭐 기쁘고 감사한 일이지만, 근데 그보다 우리가 더 기쁘고 감사할 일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이런 백성이 된 거 있잖아요. 그게 훨씬 더 어떻게 보면 가장 궁극적으로 기뻐해야 할, 행복해야 할, 감사해야 할 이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 기록된 우리의 이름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되면 여러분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그러니까 영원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런 기뻐해야 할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바로 이 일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그러니까 부수적으로 부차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은사, 그런 능력, 네, 그런 축복도 우리가 기뻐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요, 예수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런 그 결과 우리의 이름이 하늘의 그 생명책에 영원히 여러분 기록된 것으로 늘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요, 하늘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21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이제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시는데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롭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슬기롭다고 마음이 높은 교만한 사람들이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로 따지면 주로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혜롭다, 우리는 슬기롭다, 우리는 의롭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요, 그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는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그러니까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지를 않으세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는요, 여러분 사탄이 항복하는 권세, 여러분 능력도 나타나지를 않아요. 여러분 대신에 어린아이와 같은 제자들을 통해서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 전파가 되고요, 여러분 사탄을 굴복시키시는 그 하늘의 권세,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여러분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근데 제자들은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 비하면 뭐 배운 것도 많지가 않아요. 뭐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 또 율법에 대해서도 그렇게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정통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요. 이런 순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런 제자들을 통해서 선포되게 하세요. 또 그 제자들을 통해서 여러분 사탄을 제압하는 그 권세, 그 능력을 여러분 나타내 보여주시거든요. 그냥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에도. 여러분 주님은요, 여러분 스스로 지혜롭다고, 스스로 슬기롭다고, 스스로 의롭다고 여러분 자랑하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요. 가만히 여러분 보시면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죠. 이런 겸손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주시고 여러분 깨닫게 해주세요. 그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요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보여주신다라고요. 네, 그런데도 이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말이 많아요. 그런 목소리가 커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 자꾸 시선을 빼앗겨요. 그러니까 뭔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서 그냥 뭔가가 이렇게 나올 것처럼 기대를 하는데, 근데 실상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냥 ip사귀만 무성한 거예요. 그냥 말만 많아요. 목소리만 커요. 근데 알맹이는 없어요. 내용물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은요, 그런데 그 말도 별로 없어요. 이런 목소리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조용해요. 있는 듯 없는 듯 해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이 내용물이 있어요. 믿음이라는 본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그렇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스스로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우리도 이런 함정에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스스로 슬기롭다고, 스스로 의롭다라고 이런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런 사람들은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어린아이처럼 이런 순전한 믿음, 겸손한 믿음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렇게 하나님만 구하는 그런 어떤 영적인 어린아이 같은 그런 사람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시대에도 이런 복음의 비밀을 알리시고 또 복음의 권세와 또 능력을 또 드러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으로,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 늘 기뻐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 스스로 슬기롭다고 지혜롭다고 의롭다고 여기는 마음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겸손한 믿음 가지고 또 순전한 믿음 가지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일어나셔서요, 찬송가 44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며 찬송가 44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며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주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우리 자리에 앉으셔서요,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마음에 새기시면서요, 정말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 자녀가 된 것으로 늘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겸손한 믿음, 주님만 구하는 순전한 믿음 주셔서요, 또 우리를 통해서도 이 시대에 이런 복음의 비밀이 드러나고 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하시고요. 이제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우리 또 손주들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녀손들이 여호와 경외하고 여호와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세대 여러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형제교회 후원하는 교회들, 열방에 나아가서 복음 전파하고 계시는 우리 많은 선교사님들, 특별히 우리가 파송한 이런 성훈총 남한의 선교사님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환우들 위해서, 어르신들, 어려운 가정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는데요. 그럼 나동수 집사님 이제 신우신염으로 이제 퇴원을 하셨는데 다시 재발하셔서 어제 이제 보라매 병원에 이제 또다시 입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나동수 집사님 여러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벽에도